조직에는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새로운 사람이 와서 그 문화에 적응하고 녹아들고 이래야 좋은 성과가 나오는데 가끔씩 보면 이렇게 팀 문화를 힘들어하는 팀원들이 있습니다. 그런 팀원들을 데리고 1on1을 하실 때 어떤 질문들이 유용할까요? 이렇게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팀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들로 오프닝을 한 다음에 좋은 점이 뭐예요? 힘든 점은 뭐예요? 어떤 측면에서 팀 문화가 힘들다고 느끼시나요? 팀 문화를 개선하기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무엇이 개선되면 팀의 분위기나 협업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세요? 팀 문화를 향상시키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라 생각하세요? 팀원 간의 소통, 상호 존중, 팀워크 혹은 다른 요소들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팀 문화를 개선하기 위한 구체적인 제안이 있나요? 개선을 위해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나 활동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팀 문화를 개선하는데 팀원 개개인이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요? 팀 문화를 개선하는데 어떤 리더십이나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팀 문화를 향상시키기 위해 우리가 수행할 수 있는 간단한 단계가 있을까요? 팀 문화가 개선되면 어떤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로 시작부터 끝까지 약간 프로세스를 지켜가면서 질문을 해주시면 팀원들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이런 것들이 좋고 이런 것들이 힘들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바꿔야 되겠네, 이런 팀 문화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on1 도전하세요.